Tribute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헌정하다.
또 하늘의 별이 되신 송대관 선생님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요.
우리 방실이는 정말 제가 이뻐했어요.
현철 선생님은 유쾌한 분이셨어요.
어, 송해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별이 되신 우리 선배님들을 추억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슬픈 마음보다는 좀 신나게 즐겨도 됩니까?
우리 선배님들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밝게, 즐겁게, 씩씩하게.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이별의 시간 그대로 떠나야 했다. 송대관 보고 있나?
정다웠던 그 눈빛 그도가 울어 울어. 어디에서 못 있느냐.